이렇게 생긴 남자는 다운펌이 존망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가 롤 오인팟 돌릴 때 꼭 한 명 정도는 있을 법한 아주 흔한 얼굴형과 두상입니다. 가장 큰 특징이 일단 옆 두상이 튀어나오지 않고 평평합니다. 얼굴형도 살짝 길고 정수리는 또 졸라 뾰족해서 성층권까지 날아갈 기세입니다. 그리고 모발 발기력이 미쳐서 미친듯이 옆머리가 뜹니다. 머리가 워낙 미친듯이 뜨니까 자신의 두상, 얼굴형은 관심 없고 뜨는 머리만 어떻게든 조질 생각만 합니다. 그리고 뜨는 옆머리가 너무 불편하니까 머리를 깔끔하게 자르고 다운펌을 조질 겁니다. 근데 모발이 짧은 상태에서 다운펌을 누르면 뜨는 개십직모 때문에 자신이 잊고 살았던 나의 숨어있던 개같은 두상 생김새대로 다운펌이 시게 눌려버려서 오이대가리 포텐이 터지면서 존망하는 겁니다. 이럴 때는 머리를 깔끔하게 자르지 말고 라인만 정리하고 옆머리 길이가 졸라 긴 상태에서 다운펌을 조지면 다운펌이 두상까지 안 눌리고 이렇게 모발 부피감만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다운펌을 할 수 있습니다. 사자 형님도 헤어스타일을 빼면 두상 얼굴형이 이렇게 생기셨습니다. 다 이유가 있어서 다운펌을 안 하시고 꾸준하게 머리 볼륨을 넣고 다니시는 겁니다. 이렇게 생긴 친구들한테 다운펌 조심하라고 꼭 말해주십시오. 구독!